아, 대한민국에서 내놓으라 하는 특산품은 다 모여라! 뚜렷한 사계절과 천혜의 자연환경을 바탕으로 전국 각지에서 진귀한 특산품이 쏟아져 나오는 대한민국! 그 쟁쟁한 지역 특산품 산지 대열에서 이곳을 빼놓을 수 없죠.
Made in 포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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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안녕하세요. Made in 포항의 조정아입니다. 오늘 만나볼 특산품은 저처럼 상큼하고 비타민C가 아주 아주 풍부한 과일이라고 하는데요. 옛 문헌에는 양기를 도와 살결을 희게 하고 그 즙을 머리에 바르면 머리가 희지 않을 정도로 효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어머, 저 이러다 10대로 돌아가는 거 아닌가요? 자, 그럼 오늘의 특산품을 찾아 출발해볼까요? 출발!
6월이면 제철을 맞는다는 오늘의 특산품. 예로부터 그 효능이 뛰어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이 과일은 바로 포항 산딸기입니다. 새콤달콤한 맛에 산딸기 씨가 톡톡톡. 한번 그 매력에 빠지면 헤어나올 수가 없다는데요. 그나저나 그 맛있는 산딸기는 어디에 있는 걸까요?
딸기야, 어딨니? 응. 그치? 어? 산딸기 어디 있는지 아세요?
저기 산에 가면 있지.
산에요? 있죠?
저기도 있고 저기.
있죠?
저 뒤에도 있다 뒤에.
저기?
저기 저 뒤에도 있고 여기 전시에 산딸기다 산딸기.
여기 사는 거 맞아요? 아는 거 같지 않은데. 아, 산딸기 어디 있는 거야? 가도 가도 끝이 없어. 산딸기 어디서 만날 수 있어요? 산딸기 어디서 찾을 수 있어요?
요거 가면 있다. 요거 또 우리 이제 산딸기 밭에 간다.
산딸기 마트 가요?
어.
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어머야. 아, 우아하게 딸기 주스나 먹을 줄 알고 예쁘게 입고 왔더니. 산딸기 주스 먹기 되게 어렵네. 어머야, 어머야, 어머야. 어? 저 뭐 보이는데?
드디어 조정아 리포터의 레이더망에 뭔가가 포착됐습니다.
우와, 저 딸기 천지네.
산비탈길을 따라 드넓게 펼쳐진 이것은 그 유명한 장기 산딸기입니다.
여기 누가 안 계세요? 저기요! 저기요!
예, 여기요. 이리 오세요.
저 금방 내려갈게요.
예.
오! 샀다. 어떻게 가지? 오, 험난한 길이 예상되고 있어.
아무리 귀하신 몸이라지만 산딸기 만나기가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가겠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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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맞이해줘서 감사해요. 저 길 잃을 뻔했잖아요.
어.
아니, 여기 들어오는데 딸기향이 쫙 퍼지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음.
아니, 매일 이런 딸기향 맡고 살아서 되게 좋으시겠어요.
예, 행복합니다.
<laughs> 그렇구나. 아니, 사실 저도 그렇지만 지금 이게 딸기인 거죠?
예.
사실 딸기랑 복분자랑 되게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
예, 예. 복분자는 이제 요 좀 색이 더 검고, 예.
검고.
그리고, 복분자는 생과가 먹기가 힘든데, 예, 산딸기는 당도가 있고 애들이 좋아하게 이제, 먹기에, 생과로 먹기에 딱 적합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뭐 복분자처럼 주류로 만들 수도 있고, 그 다음 주스로도 갈아 드실 수도 있고, 그냥 평상시에 드시기 좋은 음식, 과일입니다.
그러니까 산딸기랑 복분자랑 같은 형제인데,
그냥 같은 산딸기과인데, 산딸기인데 이제 명칭을 복분자, 산딸기 이런 이제 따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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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같은 산딸기과인데, 그리고 맛도 조금 다르고 형제가 이렇게 성격이 조금 다르듯이 그런 거구나. 제가 여기 한참 걸어왔거든요. 근데 앞에 펼쳐지는 광경이 끝이 안 보이는 거예요.
네, 다
도대체 이게 몇 평이나 되는 거예요?
지금 이제 저희들 요 평수는 한 2,000평 정도 되고, 전체 장기로 한 80헥타르 정도의 정도입니다.
아, 장기면에서 80헥타르 가까이가 산딸기를 재배하고 있는 거예요?
장기 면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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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많은 거죠? 어느 정도요?
한 50톤 정도가
아, 연간 50톤 이상이 지금 산딸기가 재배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재배, 예, 예.
경북 지역 산딸기 주산지인 포항. 전국 산딸기 생산량의 19%를 차지할 정도로 많은 양의 산딸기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특히 장기 산딸기는 친환경 무농약으로 재배해 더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맛 또한 특별해서 자연 그대로의 특유한 향과 달콤한 맛을 즐길 수 있다는데요. 그럼 어디 본격적으로 장기 산딸기 구경 좀 해볼까요?
와, 선생님 무슨 미로밭으로 오는 것 같아요. <laughs> 그죠? 한참 들어오는데요? 어디까지 가야 돼요?
아, 여기 다 왔습니다.
네. 작업하시는 분 계신다.
네, 이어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같이 지금 작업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 산딸기 따러 왔습니다. 예. 네, 예쁜 산딸기 딸게요. 네, 여기 있다. 짠!
아, 그건 안 돼요. 예.
왜요? 잘 익었는데.
이거는 익질 않은 거예요. 생각해요. 지금, 예.
그래요? 이렇게 빨간데?
우리 사람 따지면 어린 애기예요.
어머, 산딸기야 미안해. 선생님, 그럼 대체 어떤 걸 따야 돼요? 이렇게 빨간 걸 따는 게 아니에요?
아, 빨간 게 따는 게 아니고, 요거는 이제 종류에도 흑딸기라 가지고 좀 검은색이 나는 딸기를 따야 됩니다.
뭘 하나 딱 집어주신다면 어떤 거?
예. 여기 보면, 요 전체를 보면 여기 좀 검죠. 여기 요 연분홍색은 지금 익어가는 상태고, 요게 까맣게 요 되는 부분이 요걸 따시면 됩니다.
아, 이걸 따는 거예요?
예, 예.
제가 따볼게요. 톡 하고, 헉! 선생님, 아까 땄던 것보다 훨씬 잘 따져요. 톡 하고 바로 끊어져요.
예, 싹 되면 바로 싹 빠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조금 검은색이 날 정도의 진한 빨강이 돼야 따는 거구나.
예, 예.
알맹이도 커지고.
예, 예.
잘 익은 산딸기는 때깔부터 다르단 말씀. 거기다 부드럽게 톡톡 떨어져 따기도 수월하다는데요. 맛있게 익은 산딸기의 고운 자태를 보고 있자니 입안에 침이 절로 고입니다. 무엇보다 장기 산딸기는 연중바다에서 직접 불어오는 청정해풍과 풍부한 일조량으로 더 건강하고 맛있는 산딸기가 생산되고 있다는데요. 이 맛있는 걸 보고 있자니 고문이 따로 없습니다.
선생님 갔으니까 몰래 먹어도 되겠죠? 일반적으로 내가 먹던 딸기 맛이 아닌데? 아, 이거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이거, 피디님 이거 드셔보세요. 이거 일반적으로 먹던 딸기 맛이 아니에요. 그죠? 되게 독특하죠? 씨앗도 되게 톡톡톡톡 터지고 입안에서 되게 상큼해요. 근데 이게 단맛이 아니라, 아, 이걸 뭐라 그러지? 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이거 무슨 맛이라고 그러죠? 이거 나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참 맛있는데 뭐라 설명할 방법이 없는 이 맛. 일단 맛을 보고 나니 조정아 리포터의 손이 더 급해졌습니다.
열심히 일해서 산딸기를 실컷 맛보려는 심산인 것 같은데요. 누구든 맛을 보고 나면 단숨에 반하게 되는 장기 산딸기. 사람들도 아마 이 맛에 반해 장기 산딸기를 찾는 것이 아닐까요? 그 인기가 얼마나 많은지 생산량의 절반은 서울과 대구 등으로 팔려나갈 정도라고 합니다.
사장님, 저 엄청 땄어요.
아, 정말 잘 따셨네요.
<laughs> 많이 땄죠?
완전 프로 선수 같아요. <laughs> 근데 이게 양이 좀 적었는데 다 따시면서 몰래 드신 거 아니시죠?
<laughs> 걸린 건가? 아니에요. 저 안 먹었어요. 그러면 이런 박스를 지금 몇 박스씩이나 오늘 하루 동안 따셔야 돼요?
하루에 보통 한 150박스 정도 수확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만큼 쭉 따시는 거예요?
예.
와, 진짜 많구나. 그럼 이거 하나 먹어도 티 안 날 것 같은데 우리 저희 가서 하나 먹으면 안 돼요?
예, 저쪽에 한 다시 오늘 고생하셨는데.
오! 짠! 제가 오늘 딴 거예요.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와, 너무 색깔들이 예뻐요.
예.
그죠? 오, 주로 이 산딸기 어떤 사람들이 제일 좋아해요?
여성분들이 많이 와서 사가시는데 피부 미용이라 이래 좋다고 종합 비타민제라고 합니다. 예.
아, 여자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는구나.
예.
이게 좀 새콤달콤한 그런 맛 때문에 많이 좋아하시나 보다.
네, 새콤달콤하고, 예. 먹기, 생과에도 먹기 좋고, 예.
그럼 산딸기가 다른 과일에 비해서 뭐 이런 게 되게 좋더라, 이게 알고 있으시는 정보가 있으세요?
성장 발육에도 좋고, 그다음 피부 미용, 그다음에 원기 회복, 뭐 정말 종합 비타민제입니다.
아, 종합 비타민제.
예.
그렇구나. 근데 지금 제가 피곤하니까 우선 하나 좀 먹어보고 원기 회복을 하고 그다음에 좀 얘기를 해볼게요.
예. 예.
가장 맛있는 거 골라주세요.
이게 제일 맛있겠네요. <laughs> 예.
요거요. 말캉말캉해요. 그죠?
아, 맛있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장기 산딸기. 말캉말캉한 촉감에 입안에 넣으면 보들보들 부드럽게 씹히며 흘러나오는 과즙은 그야말로 환상입니다. 거기다 톡톡 터지는 산딸기 씨가 씹는 재미까지 더해주니 자꾸만 손이 가는 것은 당연지사. 어떻게 먹어도 맛있고 어떻게 먹어도 예뻐 보이는 매력 덩어리 장기 산딸기입니다.
너무 부드럽다.
그렇죠. <laughs> 예.
네, 하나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거?
요 굵은 거로 한번, 예.
붉은 걸로.
여기에 복분자는 씨가 좀 세기 때문에 생과를 못 먹는데, 요거는 산딸기는 요 복분자와 달리 씨가 좀 연해요. 그래가지고 생과로 바로 들어갈 수 있고. 예.
아니, 근데 그 중간중간에 그 씨가 씹히는 맛이 톡톡톡 터져요.
네, 네,
그 맛 때문에 많이들 드시나 보다.
네. 다른 과일 보면 이제 씨를 갈아 먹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 자체에서 위를 뭐 저거 돼가지고 변비가 없어요.
아, 비타민에도 좋고 그다음에 씨 덕분에 변비 예방에도 조금 효과를 볼 수 있고.
네. 네. 지금 현재 여기에 제일 좋은 효과로는 변비 예방에 최고랍니다.
아, 변비 예방에. 그래서 여성분들이 많이 찾으시는구나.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먹었을 때 되게 상콤상콤하면서 씨도 살짝살짝 이렇게 톡톡톡 터지듯이 씹히니까 요 식감도 좋고 입안에서 탁 퍼지는 그 상큼함이 예술이에요.
네.
이래서 많이들 찾으시는 것 같아요. 그죠? 선생님, 저 이 맛있는 딸기 저희 엄마한테 사드리고 싶은데 이거 딸기 사려면 어디로 가면 돼요?
저 보면 저 친환경 산딸기 직판장이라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제가 거기 가서 산딸기 따고 우리 엄마한테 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기 오늘 힘들게 올라왔는데 이 딸기향 맡으면서 기분도 fresh하고 그다음에 딸기도 먹으면서 그 몸도 fresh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워낙 유명세를 톡톡히 타는 덕에 전국으로 팔려나가는 장기 산딸기. 하지만 아쉬워 마시라. 산지에서 바로 산딸기를 맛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해마다 6월 초순이 되면 장기 산딸기 문화축제가 열려 산딸기를 살 수도 있고요. 꼭 축제가 아니어도 직판장이 상시로 마련되어 있어 보다 신선하고 보다 저렴한 가격에 장기 산딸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인근에 있는 수성리에서 직접 공수해온 산딸기가 판매대에 올랐는데요.
어머니, 잠깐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붙이고 계신 거예요?
예? 이름표. 이름. 아, 이름표에.
이름표요?
이거.
이거 그거 마트에서 다 그거다.
그 표시 마트 가면은 그 각 우리 그 자목반 있잖아요.
500g.
생산 그 다 집집마다 이름을 붙여야 아, 이 집게 어떻다 어떻다 평가가 나오거든요. 예.
품질 보장.
예, 품질 요래 갖고.
아, 이게 품질, 아, 이게 그래서 생산자명에서 이름 써 있는 거구나.
예, 예, 예. 등급 산딸기. 예. 예. 예, 예.
아, 그럼 이건 내가 딴 딸기입니다.
예.
이렇게 도장 찍어 놓는 거네요?
자, 요거, 자, 보자기
예, 예, 예.
<laughs>
<laughs> 맞습니다.
따다. 이게 실명제, 실명제.
예.
실명제. 원래 장기면 산딸기가 이렇게 유명하잖아요.
예. 예.
장기면 산딸기가 맛있는 이유 딱 한마디만 해주시면.
맛있는 그러니까 우리 공기 좋은 산쪽에 있잖아요.
어.
이게 산딸기 개량을 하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는 맛이 최고입니다. 그런데 이거 있잖아요. 정말로 좋은 게 남자분들 많이 드시면은 정말 밤에 좋은 것 같아요.
네.
짓궂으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
네.
와, 누가 날 도와주러 왔다고. 아이고, 고맙네.
오, 접니다.
아이고, 고마워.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를 이렇게 환영해 주시다니. 네네. 네. 그럼 제가 오늘 일일 파트너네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가씨.
네. <laughs>
날 뭘 도와줄래? 무거운 거 들래? 계산해 줄래?
뭐 원하시는 거 제가 원래 좀 일을 잘하거든요. 아무거나 시키세요.
여기 우리 돈 끊거라.
저한테 이걸 맡기셔도 괜찮은 거예요?
돈 요거 맡기고 아가씨는 다 팔고 나는 요거 또 사람들 모르니까 오는 사람 이름 적어가지고 표를 주면 나는 돼.
알겠습니다.
그렇구나. 우리 둘이서 오늘 잘 팔아보자.
아, 알겠습니다.
예.
오늘 목표는 얼마?
목표는 얼마인지 모르지. 팔리는 대로 하고 또 저거 또 마트로 싣고 가쁘기 때문에 오는 데는 팔기만 하면 돼, 우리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직판장 안에 있는 산딸기 제가 다 팔고 갈게요.
계산도 없고. 아이고, 고마워요. 악수 한번 하자.
<laughs>
파이팅.
두 미녀가 지키고 있는 산딸기 직판장에 첫 손님이 왔습니다.
화이팅!
까만 거.
딸기 사러 오셨어요? 딸기, 딸기.
요 까만 거.
이게 까만 거예요?
예.
까만 겁니다.
똑같구만.
짠!
이거는?
아, 왜냐면 선생님 지금 선글라스 끼셔서 그래요.
아, 맞나?
<laughs>
이 까만 거고 이 빨간 거예요.
아니, 다 같은 거예요.
다
다 같은 거.
이게 흑딸기예요?
응, 흑딸기.
딸기.
빨간 거는
빨간 콩은 아직 안 나왔어요.
안 나와요.
예.
그럼 요거 세 개만.
3개.
그런데 이게 먹어보니까 내가 농사 지으면서 해 먹으니까 그냥 일을 할 때는 좀 피곤한데 밭에 가서 일하면 잘 제일 좋고 굵은 거 이래 또 놔두면 무리는 게 있잖아요.
예.
그럼 버리기 아깝고 그런 건 내가 따먹지. 그러면
할매 좋은 거 다 먹네.
피곤이 없어. 피곤이 없어.
3개.
같은 같이 먼저 왔으니까 좋은 거 골라갔어요. 세 개.
좋은 거 아줌마 골라줘요. 우리가 아는 거.
요거 저 좋다. 요 그거도 좋고.
와, 아니 두 분이신데 3개씩이나 사가시는 이유가 있어요?
요. 알알이 굵은 거.
하나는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따먹게 하려고.
나는 잡숫고.
여기 가위바위보 해서 한번 게임 한번 하시고.
아니 하나씩.
서희 할래요?
네.
이김 줄게.
이기면 주실 거예요? 알겠습니다.
리포터 공짜 너무 많겠다.
아. <laughs> 장기산딸기를 이렇게까지 멈춰서 직접 구매 가시는 이유.
이 동네가 기온하고 기후하고 이게 딱 맞대요. 산딸기 재배하기가. 그래 당도도 좋고 맛있대.
아, 소문을 듣고 오신 거예요?
예, 소문 듣고 왔어요.
구미에서 여기까지?
예, 예.
구미까지 장기산 딸기의 소문이 자자한가요?
소문 다 났어요. 아가씨 소문 못 들었어요?
서울에도 유명하길래 저도 내려와 봤습니다.
예. 그렇죠.
네.
아, 서울에서 내려왔어요?
네, 서울에서 장기산 딸기의 그 유명세가 대단하거든요.
예, 여기서 좀 밑에 내려가면 요는 온도가 좀 높거든.
네.
바닷가로도 딸기를 해요. 그거는 아직 제철이 아니에요. 요는 제철인데 그거는 조금 더 지나야 제철이에요.
되게 바삭하게 하신다. 장기산 딸기 예전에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말마 들었습니다. 말마.
말만 들었다. 그럼 오늘 시식하시고 나셔서 어떤지.
HCN에 전화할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늘 비타민C 가득한 장기산 딸기 먹고 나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있죠? 맛도 좋고 효능도 좋은 장기산 딸기, 포항 특산품으로 손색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포항 특산품 일지 7번째 장 장식 시작해볼까요? 자, 날짜부터 쓰고 2016년
Made in 포항 일곱 번째 특산품은 장기면을 향긋한 향으로 물들인 붉은 욕. 깜찍한 모양의 비타민C까지 풍부한 장기 산딸기였습니다. 피부 미용은 물론 피로회복, 노화 방지까지 책임지는 아주 아주 기특한 포항 특산품. 아무래도 올 6월엔 산딸기의 매력에 푹 빠져들 것만 같습니다.
Made in 포항 특산품 일지 7번째 장 클리어! 오늘 산딸기 가득가득 먹고 나니까 하나도 피곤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요즘 더위에 지쳐 있으신 분들 많으시죠? 여러분도 장기 산딸기 드시면서 입맛도 회복하고 기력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포항의 또 다른 명품 특산품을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오! 오바요? 어? 어때서? 이거 어디서 들리는 소리지? 저기 흥겨운 일이 펼쳐지고 있어요.
딸기는 하나요.
하나요!
정말 내 사랑인데
내 사랑인데 두 주인공
산딸기 먹어요.
먹어요!
마음은 하나요.
나요 하나요!
딸기도 하나요.
하나요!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딱 맞게.
눈물이 나네요. 산딸기를 보니까.
딸기를 안 먹어. 먹어야 돼. 딸기를 많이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장기면 산딸기 많이 사랑해주세요.